요즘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 줄 알아요? 이 스튜디오 밖은 나가보셨어요? 요즘은요, 서로서로 막 화내고 소리 지르고 예의가 없어요, 예의가. 상대에 대한 배려가 전혀 없다고. 그리고 또 공인들은요, 지들밖에 생각 안 해요. 나 같은 사람은 전혀 신경도 안 쓴다고. 걔네들은요, 우리가 어린애인 줄 알고 가만히 앉아 참고 기다리는 줄 알고 우리를 존나 만만하게 본다고. 너도 똑같아. 내 동영상 틀고 날 쇼에 출연시켰잖아. 그냥 너는 나를 웃음거리로 만들려고 했던 것 뿐이라고. 너도 걔네들이랑 똑같아. 맞아요. <laughs> 제가 재밌는 얘기 하나 더 해드릴까요? 정신질환 있는 외톨이를 무시하고 사회에서 쓰레기 취급하면 어떻게 되는 줄 알아? 내가 알려줄게! 너 같은 쓰레기 새끼들은 내가 다 죽여버릴 거야, 씨발놈아! 다 죽여버릴 거라고!